자, 오늘도 뉴스에서는 파업 소식이 들려오네.
지하철이 멈추고 공장이 서고 누군가는 머리띠를 두르고 구호를 외치고 있어.
너는 그 뉴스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 아, 오늘 출근길 힘들겠네. 혹은 저 사람들 권리를 찾아야지.
이런 생각만 하고 있다면 미안하지만 너는 평생 자본주의의 뒷다리만 잡고 살 가능성이 높아. 사실 말이야, 네가 그들의 투쟁에 감정적으로 이입하고 있을 때 저 멀리 월스트리트의 투자자들은 입꼬리를 실룩거리며 웃고 있어.
왜냐고? 네가 발묶여 있는 그 시간에 전 세계의 돈은 더 효율적이고 더 조용한 곳으로 미친 듯이 도망치고 있거든.
오늘도 열심히 일해서 번 내 코 묻은 돈이 왜 자꾸 녹아내리는지, 왜 노조가 소리 높여 외칠수록 내 지갑은 더 얇아지는지 그 잔인한 진실을 오늘 아주 뼈 때리게 말해줄게. 내 이름은 김씨야. 난 글로벌 자본 흐름과 효율적인 자산 배분에 대해서 진짜 미친 듯이 고민하거든.
만약 네가 내 월급은 제자리인데 물가만 미친 듯이 오르고 남들 다 버는 주식 시장에서 나만 소외되는 것 같은 기분 때문에 힘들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이 영상이 도움되면 좋아요도 꼭 눌러줘.
내가 네 막힌 속을 뻥 뚫어줄 테니까 잘 들어봐. 자, 봐봐. 사람들은 보통 파업을 하면 임금이 올라가고 그러면 노동자의 삶이 나아질 거라고 믿어. 정말 그럴까?
아주 단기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 통장에 찍히는 숫자가 몇만 원 더 늘어날 수는 있겠지.
하지만 말이야, 자본주의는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야. 기업이 바보야? 인건비가 올라가면 기업은 두 가지 선택을 해. 제품 가격을 올리거나 아니면 그 공장을 폐쇄하고 자동화 기기를 들이거나 해외로 떠나버려.
결국 네가 얻어낸 그 몇 퍼센트의 임금 인상분은 물가 상승이라는 부메랑이 되어 네 뒤통수를 때리거나 아예 네 일자리 자체를 없애버린다는 거야.
노조가 강해질수록 역설적으로 그 나라의 제조 경쟁력은 바닥을 치게 되고 투자자들은 더 이상 그 나라에 돈을 맡기지 않아. 이게 바로 네가 믿고 있는 노동운동의 슬픈 민낯이야.
구체적으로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보자. 지난 10년간 한국의 주요 대기업 노조가 파업을 반복하는 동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은 어땠을까?
통계적으로 보면 대규모 파업이 발생한 해에 해당 기업의 생산성 손실은 평균 15%에서 20%에 달해. 반면 그 기간에 미국 나스닥 100 지수는 연평균 15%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했지.
자, 여기서 아주 단순한 수학을 해보자. 네가 연봉 5천만 원을 받으면서 5% 임금 인상을 위해 투쟁해서 250만 원을 더 받았다고 치자.
그런데 그 투쟁 기간 동안 기업 가치는 떨어지고 국장은 박스권에 갇혔어.
만약 네가 그 에너지로 미국 S&P 500 인덱스 펀드에 매달 100만 원씩 넣었다면 지난 10년간 복리 10%만 잡아도 네 자산은 임금 인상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불어났을 거야.
미국 노동자들은 파업 대신 자사주를 받고 그 주식이 오르길 기도하며 일할 때 우리나라는 파업하며 기업을 갉아먹고 있었던 거지.
결과는 미국 시가총액은 수십 배 뛰었고 우리는 제자리 걸음이야.
심리학적으로 이걸 설명하면 아주 흥미로워. 인간은 손실 회피 편향이 아주 강해.
지금 당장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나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을 참지 못하지.
그래서 남들보다 덜 받으면 안 된다는 심리가 노조라는 집단주의와 결합하면 폭발적인 에너지를 내는 거야.
하지만 이게 무서운 점이 뭐냐면 집단 속에 숨으면 개인의 이성적인 판단력이 마비된다는 거야. 옆 사람이 소리 지르니까 나도 지른다는 식이지.
사실 내 미래 자산을 생각하면 지금 공장이 돌아가고 주가가 오르는 게 훨씬 이득인데도 당장 내 눈앞에 푼돈 몇 푼에 매몰되는 거야. 이걸 근시안적 이기주의라고 불러.
투자자들은 이런 대중의 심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 그래서 소란스러운 곳에서 돈을 빼서 가장 조용하고 효율적으로 돈이 복사되는 곳으로 옮기는 거야.
지금 이런 생각 들지? 야, 김씨, 그럼 노동자는 평생 노예처럼 일만 하라는 거냐? 인권도 없고 권리도 없냐고?
아니, 내 말 오해하지 마. 노동자의 권리는 당연히 중요해. 하지만 내가 말하는 건 방법론과 경제적 결과에 대한 이야기야.
진정으로 노동자가 부자가 되는 길은 기업과 싸워서 뺏어오는 게 아니라 기업의 성장에 내 자산을 올라타게 만드는 거야.
기업을 망가뜨리면서 내 몫을 챙기려는 전략은 결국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짓이라니까. 네가 진정으로 똑똑한 노동자라면 파업 버튼을 누를 게 아니라 주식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해.
그게 자본주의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야.
지금 네가 타고 있는 배에 구멍이 나서 물이 들어오고 있어.
그런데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누가 노를 더 많이 저을 것인가를 두고 싸우느라 아무도 물을 퍼내지 않고 노도 안 젓고 있어.
그 사이에 저 멀리서 최첨단 모터보트를 탄 미국인들은 깔깔거리며 지나가고 있지. 파업은 바로 이 구멍난 배 안에서 싸우는 격이야. 싸움이 길어질수록 배는 더 빨리 가라앉고 결국 모두가 물귀신이 되는 거지.
모터보트로 갈아탈 생각을 해야지 왜 가라앉는 배에서 내 몫이 적다고 소리를 지르고 있냐고? 그 모터보트의 티켓이 바로 미국 주식이고 글로벌 자산이야.
사람들이 진짜 모르는 게 뭐냐면 자본은 국경도 없고 의리도 없다는 사실이야.
네가 애국심을 가지고 우리 회사, 우리 나라를 외쳐봐야 자본은 수익률이 0.1%라도 더 높은 곳으로 빛의 속도로 이동해.
노조가 파업을 선언하는 순간 전 세계의 알고리즘 매매는 그 기업의 매도 버튼을 눌러.
그리고 그 돈은 어디로 가겠어? 노조 리스크가 없고 혁신이 끊이지 않으며 주주환원에 미친 나라, 바로 미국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야.
결국 네가 파업을 하면 할수록 미국 기업의 상대적 가치는 올라가고 미국인들의 은퇴 자금은 더 든든해지는 아이러니가 발생하는 거지.
네 투쟁이 본의 아니게 미국인들의 노후를 보장해주고 있는 꼴이야. 이거 정말 코미디 아니야?
자, 여기 두 사람이 있어. 박 씨는 아주 열성적인 노조원이야. 매년 파업에 참여해서 임금을 꼬박꼬박 올렸지. 10년 뒤에 박 씨의 연봉은 꽤 올랐어.
그런데 문제는 그 사이에 물가가 더 올랐고 회사는 경쟁력을 잃어 희망퇴직을 받고 있네. 반면 이 씨는 파업할 시간에 조용히 야근하고 그 수당으로 엔비디아와 애플 주식을 모았어.
회사가 시끄러울 때마다 아, 자본이 이동하겠구나 생각하며 오히려 미국 지수 펀드 비중을 늘렸지. 10년 뒤 박 씨는 퇴직 걱정에 밤잠을 설치지만 이 씨는 이미 경제적 자유를 얻고 은퇴를 준비해.
박 씨가 싸워서 얻은 그 푼돈보다 이 씨가 자본의 흐름에 몸을 맡겨 얻은 수익이 수십 배는 더 크거든. 너는 10년 뒤에 박 씨가 되고 싶어? 아니면 이 씨가 되고 싶어?
자, 오늘 내 독설이 좀 아팠지? 하지만 이게 현실이야. 세상이 공정하지 않다고 욕만 하고 있을 시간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규칙을 빨리 파악해야 해.
노조가 파업하고 세상이 시끄러울수록 너는 더 냉정해져야 해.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똑똑히 지켜봐. 결론은 간단해.
가라앉는 배에서 싸우지 말고 가장 빠르고 튼튼한 모터보트에 내 자산을 옮겨 실어. 그게 내 가족과 내 미래를 지키는 유일한 길이야.
오늘 내 이야기가 정신이 번쩍 들게 했다면 지금 당장 내 포트폴리오부터 점검해봐. 그리고 잊지 마. 구독과 좋아요는 내 지능을 높여주는 첫걸음이라는 거. 다음 영상에선 더 잔인하고 확실한 진실로 돌아올게. 안녕.